그 아침에 도식먹고 처음 먹는 특기에요 되게 맛있네요 니 멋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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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 돈이 있는지 모르겠네 어 됐다. e 어, 양쪽으로 온다 I guess I'm now too legit to quit I'm coming out the jacket cause we're turning up the heat I wanna see you clapping when you get up out your seat It's time to make it happen when we hit these streets I'm coming tonight and I can't be beat Watch out now I'm going out I'm a man on a mission when no I'm in the damn looking for love Oh, I'm just looking for love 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yeah, Baby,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as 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, baby Everybody watch out I'm a 이건 또 지하로 연결된 지하철이었네 이거? 저기 같은데 무슨 성벽? 생각보다 크네 그거가 성으로 둘러싸여 있는 성채로 이스탄불의 마지막 여행지인데 지금 비도 오고 진짜 아침부터 박물관 한 일곱 개 가고 막 모스크만 한 다섯 개 가고 너무 많이 가가지고, 솔직히, 솔직히, 지쳤어, 지금. 옥수수 하나밖에 안 먹고, 나가지고. 그래 마지막이니까, 딱, 힘내서 보고, 숙소 들어가겠다. 지금 뭐, 개들 왜 이렇게 많아? 앞에. 반대편이네. 이거 어떻게 온다냐? 일로 올라가면. 이건가 보다. 고 골목으로 들어와서 내려오는 길인데 관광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아무도 없네. 너무 동떨어서 그런 동떨어져서 그런가. 이게 구시가지 그하기야랑 블루모스크 모여있는 근처에 있는 박물관들이랑 꽤 멀떨어져 있거든요. 트램 타고 멀리 와야 돼서 사람들이 잘안 왔나. 비정수기인 것. 그래도 나, 그래도 나는 다 간다 진짜. 길글 끼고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꺾거든요. 왼쪽으로 꺾으면 이게 박물관이 있어. <laughs> 박물관이 있는데 이 오늘 문을 여는지 모르겠네? <목소리> 와 늑대같다 늑대같다 쟤는 공사중인가 이거 설마? 7시까지라 <목소리> 돼있었는데 구글에 닫았나보네 이거 공사중이네 갈때마다 공사야 내가 닫았네 이거 매표소 같은데 이거 뜻하지 않게 발견한 이 성벽은 또 예쁘네 그 와중에 이거 보러 왔다 생각해, 생각해야겠다. 여기는 가도 고양이들이 있어. 귀여워. 여긴 고양이가 안도 망가 어디 가도 신기하게. 골려놨어 대박이다. 이나피 티안 도망가냐? <웃음> <웃음> 잘 지내 안녕 영이가 너무 귀여웠어 트램이랑 지어철이랑 버스랑 다 환승하고 핵광장으로 가요 바로 아 이거 게 되네 인어어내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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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르는 거 봐. 생각보다 너무 조금 늦었다 케밥을. 오.